바지에 닦는 거야?
아니 아니 바지 바지 촉감이 좋아서. 출발하겠습니다. 남대문 그릇시장. 아, 코털도 하얀 거 난다.
어렸을 때도 새치가 있었어?
아니야, 나 서른 돼서 바로
아니, 뭐.
블랙 블랙하네요. 약간 센 언니 캐릭터로 해가지고 가격 깎으려고 그런 컨셉 잡고 온 거야?
아무 컨셉 안 잡아.
<laughs> 만 원만 빼주세요. 만 원만 빼주세요.
나 어디서 그런 글을 읽었어, 오빠. 카페에 앉아있다가 노트북을 잠깐 놔두고 화장실을 갔다 와도 안 훔쳐가잖아. 근데 그렇게 묶여있는 자전거는 잘 털어간다고. 그렇지 않아? 그치? 나 심지어 옛날에 합정에 자전거 정리 그러니까 그런 욕구가 막 뿜뿜 잠겨져 있는 것만 보면 그런가?
어머, 저건 풀어야 돼.
<laughs>
저건 가져가야 돼. 딱이야. 나왔습니다. Sunglasses on.
내가 열심히 까서 자기를 줄 것 같지.
어. <laughs> 나도 좀.
<laughs> 유명한 건가 이거? 사람 많네.
일요일도 사람 많다. 치동 삼 층 닫았는데 여기?
다른 데 또 많아, 자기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이고.
닫았네? 아, 오는 데가 별로 없나?
평일에 오거나 토요일에 와야 되나 보네.
순 닫았나요?
그릇 끝났어요?
예, 오늘 다 쉬는 날이에요.
아.
아, 나 안 돼도 백화점 가야 되겠다, 자기. 오빠 백화점 가자. 백화점에도 그릇 많이 팔아.
응? 응? 그릇 사기 끝. <laughs> 다음에 와야겠다. 어? 그릇 입으려고. 그릇 어디 있어요?
여기 이쪽으로 오세요.
오늘 열었어요?
여기만 열었어요.
아. 우리 뭐 이상한 데 가는 거 아니야?
이건가?
음.
그건 없어요.
그거 없어요?
예.
얇은 컵 종류 없어요?
없어요. 예, 예.
불친절하셔.
크게 알려주시는 거죠. 없어요.
아, 이거 혹시 있어요?
없어요.
아.
그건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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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으니까 덥다. 그치?
더워요. <laughs> 개 옷이야? 애기 옷이야? 저기 뭐 골라봐라. 뭐 발렌시아가 사줄까?
발렌티노.
저거 뭐 어? 슈프림, 조던, 샤넬 있나? 샤넬? <laughs>
왜 찾아보지도 않고 그냥 무작정 왔을까?
뭐 늘 그렇지 뭐.
<laughs> 여기 가볼래?
여기 가볼까? 여기 연대가 없네요.
여기는 이제 에이비씨 동인데 요번 주에는 우리 돌아가면서 한 군데씩 네.
네. 아, 일요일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오늘 열었어요?
여기만 열었어요.
아.
아.
어.
너무 좋지 않아? 자기야 이런 거? 자기야 이런 것도 너무 좋지 않아?
그럼 칵테일 만든다.
한두 번 만들고 말겠지.
어휴, 군대에서 쓰는 거 아니야?
예쁜 그릇을 갖고 싶어. 이런 것도 좋아.
색깔 이쁘다.
어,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이런 거 예쁘지 않아?
음.
자기야? 본차이나. 찻잔은 뭐 있어도 별로 집에도 이거는 트메리안. 우리 집에도 한- 있어.
우리 집에?
어, 우리 집에 있어.
아, 있었어? <laughs>
<laughs> 한 번도 안 썼어.
신혼그릇 텐비.
나는 별로 이런 거.
지극히 주관적인 후기.
금태가 있는 건 사천 원이에요?
네.
갑자기 그렇게 뛰어요?
이거 원래 삼천 주고 조금 해오는 거예요.
가격이? 원하는 거에도 도금이 가능해요?
네.
제가 갖고 있는 그릇에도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근데 전골 그거 있잖아.
느낌이 다르잖아.
<laughs>
자기는 지금 살림이 늘어나는 게 걱정이지?
집은 좁고 그릇은 많고.
자기야, 나 아, 여덟 개 아니야.
그거 우리 집 한 여덟 개 있어.
두 개 있어. <laughs> 두 개밖에 없어.
<laughs>
어, 이런 것도 갖고 싶다. 이런 거 국물. 내가 된장국 여기다가 딱 오늘의 일본식 차림.
어머, 너무 좋다.
<laughs> 이건 어때?
좋은데?
이것도 괜찮아?
어, 진토닉에 딱 오이 슬라이스 길게 해가지고 딱 여기다 놓으면은 딱이지.
오,
아이스는 무조건 사각형 해가지고 딱 이렇게 딱 길게. 한 잔 먹고 싶다. 심심하다. 클럽 그릇. 나무 버전 클럽 그릇. 초콜릿 막 이렇게 있고 윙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아휴, 재떨인가? 개밥 그릇. 오, 사케잔. 뽕신 그릇. 하하하하 하하하하. 스땡. 밥공기. 리차드 바꿔. I love curry. In India, we eat curry with this. 아니야, 너무 인종차별적. 그립지 않죠. 이거 얼마일까? 조그만 후식냉면.
케첩.
흑돼지 소스 불판에다가 똑같이 이게 다, 다 여기서 사는구나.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리로 내려가시죠.
좋은 쇼핑이었다.
이.
예.
감사합니다.
예. 짜란. 저녁밥은 뭔가요?
그냥 맨날 먹는 것처럼 양고기랑 전복.
뭐라고?
<laughs>
양고기랑 전복이라고요?
네. 맨날 먹는 거잖아요.
오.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